오늘은 모든 종교, 어제는 제가 그 기독교에 대한 이야기만 했습니다. 하나님이 지구를 망쳤다라고. 이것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이 잘못된 것이 아니고 추종자들에 의해서 또 이 지구는 완전히 망가지고 만 겁니다. 이에 반해서도 불교도 역시 지금 현재는 한국 내의 불교는 상당히 어려움에 처해 있고 불교의 본연의 자세를 걸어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내 이웃과 가난한 사람들을 돌봐줘야 되고 그늘진 곳을 향해서 봉사활동과 그들에 대한 도움을 줘야 하는데도 그렇지 못하고 자기의 사찰이나 교세 확장을 위해서 모두가 이렇게 잘못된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기독교도 역시 그렇고 불교도 역시 그렇고, 그러나 지금 현재 세계적으로 제일 큰 이슬람교는 그 5가지의 그 가운데에 이웃을, 가난한 사람을 돌봐주라 하는 그 규범이 있습니다. 일부에서는 그렇게 행동하지 못하고 있을지 모르지만은 이 사람들은 절대로 이웃을, 어려운 사람들을 돌봐주는 것이 구원의 길이라 생각하고 알라신 하나님의 심판한다. 기독교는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 하고, 이슬람교는 선악을 했는 그 결과를 알라신이 하나님이 판단해가 구원할지 구원을 할지 안 할지에 대해서 결정 내린다라는 것이 기독교와 이슬람교의 차이점입니다. 그러니까 기독교에서도 달란트를 줘가지고 그 달란트대로 움직이고 내 이웃을 내 몸같이 봉사한 자만이 구원받는 게 아니고, 기독교의 칼빈주의에는 보면 날 때부터 구원받을 사람은 구원받았고 또 구원을 받지 못한 사람은 구원받지 못한다라고 이야기하고, 또 기독교 중에서도 알미니안 주의는 자기가 이슬람교와 같이 내가 하기에 따라서 구원을 받을 수 있고 구원을 받을 수 없다라고 규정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불교는 지금 현재 인간의 인본 사상이 근본이고 이 세상의 창조주는 자신이 창조한 것이고 자신에 의해서 이 세상이 이끌어간다는 취지의 가르침입니다.
부처님이 신이 아닙니다. 부처님은 우리보다 먼저 태어나는 스승입니다. 어떻게 하면은 여러분들 머릿속에 있는 모든 욕망을 버리고 갈등과 사랑과 미움과 원망들을 다 없애버리고 고요한 경지에서 스트레스 받지 않고 살 수 있는가에 대한 가르침이 바로 불교입니다. 현재는 그래도 소성불교인 남방불교인은 좀 다르지만은 태국 같은 경우에는 집을 준공검사 받을 때에 우리는 집집마다 화단이 있어야 준공검사가 나는 것과 같이 태국에는 집집마다 불상을 모셔줘야 준공검사가 따라 떨어지는 그러한 나라입니다. 근데 그 나라는 군대 가기 전에 누구나가 다 군대 대신에 머리를 깎고 출가해서 명상하는 법과 인생의 참된 멋을 배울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에 반해서 대승불교인 우리나라와 중국과 몽골, 일본 같은 데에서는 먹고 살기 위한 하나의 생업의 수단으로 변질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칼 막스 레닌주의가 그 공산사회주의자들이 하는 말이 종교는 아편이다 라고 해서 러시아가 몽골을 침공했을 때에 모든 스님들을 수만 명을 몰살시키고 시켰습니다. 이 사람들은 완전히 벌레다, 암적 존재다, 완전히 선량한 시민들을 끌고 먹는 벌레다, 이렇게 취급을 했습니다. 중국 역시도 지금 현재 우리 그 스님들이나 신부나 수녀님이나 목사님들이 관광 갈 때 알지만 목사님들은 표가 나지만은 신부, 수녀, 스님들은 꼭 각서를 써야 비자를 내줍니다. 중국 내에서 종교 활동을 하지 않겠다라는, 그래서 각서를 써야 비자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처럼 불교도 제 몫을 하지 못하고 있는 것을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우리 한국에서도 절 짓는데 어떻게 하면 절 짓는지 하고 저도 절을 한번 지어봤는데 정말 절 조그맣게 지으더라도 5년 동안 공부도 못하고 걷기 맞춘다고 돈 맞춘다고 골빙 들고 공부는 10만 8천리로 도망을 갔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삼국유사를 만든 일연 스님에 대한 설명을 하겠습니다.
원래 우리는 그 삼국 사기가 있고 삼국유사가 있습니다. 삼국사기는 1145년에 김부식이가 신라 고구려하고 백제에 있었던 그것을 왕명, 그때 인종 왕명이 떨어져 가지고 기록한 책이 삼국사기입니다. 이보다는 이제 한 100년, 150년이 뒤떨어진, 원래 일연 스님은 1206년에 경상북도 경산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1289년에 지금 그 경북의 군위에 가면은 인각사라 하는 절이 있습니다. 거기서 일연 스님께서 열반하셨는데, 대구에 보면은 비슬산이라고, 거기 보면 용연사도 있고 유가사도 있고 또 성암도 있고, 그 앞산, 대구에서 앞산이라고 하는 것을 비슬산입니다. 그 비슬산에서 40년간 일연 스님께서는 공부를 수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일연 스님은 그 일연 스님 자신의 힘으로서 그 삼국유사, 삼국사기하고 삼국유사의 차이점은, 삼국유사는 고조선부터 기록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1310년에 일연 스님의 상자가 완성을 시키고, 또 1512년에 목판으로 지금 나와가지고 그것이 지금 현재 고려대학 중앙박물관에서 소장하고 국보로 지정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그때 당시에 우리나라는 1200년도에 보면은 외국의 침략을 많이 받아가지고 또 무림들이 또 뭐 정중부라든지 뭐 이런 이어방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곧 우리나라의 임금을 마음대로 죽이고 자기들이 쿠데타를 일으켜 가지고 살리고 해가지고 자기 마음대로 정치를 이끌었던 그 시대에 이 스님은 정말 사찰 짓는데 이런데 그 불사를 한 것이 아니고 삼국유사라 하는 거대한 정말 멋진 그런 책을 완성했는 것입니다. 지금도 우리 스님들도 정말 이처럼 사찰에 불사하는데 종사하지 말고 자기의 신도 넓히는데 신경 쓰지 말고 진짜 공익을 위해서 우리나라의 어두운 그늘에서 고생하는 분들에게 마음을 돌린다면은 불교 발전은 저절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한국 기독교와 불교가 이처럼 망가지고 비참하게 망가지는 그 이유 자체가 어두운 내 이웃을 바로 돌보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신영종교 기독교 중에서 무슨 이상한 종교, 이단이라고 생기는 그 종교, 요한계시록에서 나오는 14만 4천 명을 구원한다 하는 그 종교는 처음에 종교 들어가는 사람은 절대 모릅니다. 복음방이라 해서 사람들을 다 꼬셔가지고 어느 정도 신상 파악을 해가지고 센터라 하는 데서 교육을 시키는데, 이 사람들의 포교 목적은 금해야 될, 절대로 포교해서는 안 될 사람들이 규정되어 있습니다. 첫째, 기초수급자. 둘째, 65세 노령자. 셋째, 장애인. 넷째, 탈북자들. 이런 사람들은 절대로 포교를 해서는 하지 말라는 그 교세 자체에 지침서가 내려가 있어서, 그리고 1년 안에 한 사람이라도 포교를 하지 못할 때는, 끌고 들어오지 못할 때는 100만 원 이상의 벌금을 매기는 그런 교단도 지금 현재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제가 지금 오늘 목적하는 이야기는 두서없이 하지만은 그의 목적은 이런 우리 삼국 유사를 만드는 1년 그 국사입니다. 그때 당시에 국사 스님과 같이 은밀하게 겸손하게 정말 이 사회의 공익을 위해서 일하는 그런 불사를 해야 그것이 진정한 불교라고 생각하고, 여러분들도 어두운 그늘에 있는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포교, 봉사하는 것이 종교의, 기독교와 불교의 참된 실천이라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